염려의 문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염려는 강도가 약한 두려움이다. 이런 정의가 있습니다. 강도가 약한 두려움입니다. 이 마음속에 염려나 불안을 안 느끼고 사는 사람이 있다면 저 공동묘지에 잠든 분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해서 염려가 사라지거나 알아서 피해가지는 않습니다. 대신 주님께서는 염려를 다루는 법을 알려주십니다. 신자의 염려 다루기는 무엇입니까? 염려를 주님께 건네드리면 됩니다. 염려를 주께 맡기라. 그가 우리를 돌보시리라. 주님, 제 염려를 드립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를 생각하시고 돌봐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 우리는 그저 믿고 신뢰하면 됩니다. 염려는 매우 인간적인 것입니다. 정상적인 것입니다. 그렇지만 염려가 지나치는 것은 해롭습니다. 건강 염려증으로 건강을 지나치게 생각하면 건강을 오히려 해친다고 합니다. 어느 심리연구소에서 연구한 바에 의하면 사람들의 염려 중에 사십 퍼센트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고 삼십 퍼센트는 이미 일어나서 바꿀 수 없는 일이고 나머지 이십이 퍼센트는 소소한 것들이고 사 퍼센트는 바꿀 수 없는 것들이고 사 퍼센트만이 바꿀 수 있는 것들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불필요한 낭비를 하며 살아가는 셈입니다. 염려의 대부분은 실체가 없는 가짜 감정이라는 말입니다. 염려의 문제에 대한 물음에 주님은 오늘 성경에서 뭐라고 우리에게 답해 주십니까? 주님은 염려에 대해서 삼십 절에 염려하는 사람들을 일컬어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적은 자들아, 믿음이 작다, 크다 이렇게 구분하십니다. 믿음도 자라야 함을 알게 됩니다. 믿음이 어떻게 자랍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계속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에 계속 심어야 합니다. 영적 리더들이 계속 물을 주고 자라게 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십니다. 늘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염려는 영적인 문제라는 거예요. 염려와 믿음은 반비례합니다. 염려가 커진다는 것은 믿음이 적다는 겁니다. 믿음이 커지면 염려가 차지하는 자리는 줄어들게 됩니다. 초대교회 때는 어느 신앙 공동체에서 하도 염려를 많이 해서 그런지 이름을 부르고 그 뒤에다 염려하지 않는 자 별칭을 붙여서 서로 불러줬다고 합니다. 염려하지 않는 자다. 이렇게 염려는 세상 사람들과 믿음 밖에 있는 분들과 믿음 안에 있는 분들을 구별하는 리트머스 시험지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염려할 게 많다는 것도 아시고 염려하는 자임을 아십니다. 염려 때문에 쉬지도 못하고 일을 계속하는 것도 아십니다. 만약에 이렇게 주일이나 안식일이 없으면 우리는 불안하기 때문에 계속 일을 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주일을 허락하셔서 모든 비즈니스와 직업 세계로부터 떠나고 주님만을 예배하고 집중하고 또 기도하게 하십니다. 주님이 우리더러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너희는 예배하고 좀 쉬어라. 일은 내가 할 테니까. 그래서 그 유명한 기도문 있잖아요. 내가 일하면 다른 사람도 일하고 내가 기도하면 주님이 일하신다. 아멘. 쉬지도 않고 일하는 사람은, 계속 일하는 사람은 어찌 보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지 못하는 겁니다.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 주님의 음성을 들으셔야 합니다. 청년 때 금식 기도원에 갔는데 한 방의 옆자리에 잘 알려진 교회에 장로님이 같이 계셨어요. 금식하니까 배가 고파서 둘이 누워있다가 그 시간도 하도 지루하니까 마침내 대화를 시작했는데, 이분을 사업, 사업을 하시는 분인데 사업하다가 안 풀리면은 기도원에 올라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냥 엎드리고 기도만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니, 사장님이 한 주를 회사를 비우면 어떻게 되는지 걱정스러워서 질문을 드렸더니 그냥 엎드려 기도하면 내려가면 알아서 해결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회사에서 한 주 동안 전전긍긍하는 것보다 기도원 올라오는 게 훨씬 효과적이더라. 그래서 이렇게 자주 올라오게 된다. 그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의 말씀처럼 염려를 주님께 맡길 때, 염려의 문제가 믿음의 문제임을 알게 될 때 우리는 주님을 신뢰함으로 우리는 주님을 묵상하지 염려를 생각하는 삶을 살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염려의 문제를 어떻게 극복하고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첫째는 염려한다고 바뀌는 건 없습니다. 이십칠 절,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염려가 상황을 바꿀 수 없습니다. 청소년 애들이 외모 때문에 염려 걱정을 많이 합니다. 염려한다고 얼굴이 바뀌지 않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해결할 수 없다는 거예요. 바뀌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기서 키는 생명입니다. 염려한다고 생명이 더 연장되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불가항력적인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것은 내가 염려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속담이 있어요. 염려를 안 해도 해결될 수 있는 문제는 염려를 안 해도 되고, 염려를 해도 해결될 수 없는 문제 또한 염려를 안 해도 될 것입니다. 예전에 한 어머니가 우리 애기 수능일에 아프면 어떡하나 염려가 한 번에 몰아치는 걸 봤습니다. 알고 봤더니 자녀가 아직 초등학생이에요. 염려가 한순간에 몰려오면 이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예도 가끔씩은 아주, 예, 아주 희소하게 일어나기도 하는데 그 염려가 한순간에 몰려오는 거죠. 혹시 여러분 가운데 사랑하는 자녀나 사랑하는 이가 안 좋은 일을 당하면 어떻게 되나, 사고 당하면 어떻게 되나, 이런 염려가 한꺼번에 몰려오는 것을 경험한 분 계십니까? 꿈에도 그런 불길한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이럴 때 여러분 기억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먼저 내가 염려하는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생각 속에서 일어나는 두려움입니다. 그리고 누군가에 대해서 불길한 생각이나 걱정거리가 든다면 내가 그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고 아끼는가, 이것을 지금 내 마음속에 그 사람에 대한 사랑이구나, 이것이 염려로 표현됐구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하늘아버지께서 우리 자녀와 사랑하는 이를 더 잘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친히 돌보신다는 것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염려에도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본질적인 것에 대한 염려는 유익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런 염려는 유익이 있어요. 내가 한참 기도를 쉬었구나. 이렇게 살면 안 돼. 정신 차려. 첫사랑을 잊었구나. 기도를 회복하자.
그래서 어, 저녁에 결심하고 일찍 주무셨습니다. 자, 일찍 주무시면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겠죠. 일어나자마자 큐티로 하루를 시작하는 삶. 아, 또 못 지켰네? 염려하고 또 큐티를 하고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런 염려는 유익하다는 거예요. 가족 사진을 보니까 문득 나만 웃고 있구나. 가족들은 지금 다 어둡구나. 내가 얼마나 못되게 굴었으면 가족들의 얼굴이 이렇게 슬프고 나만 웃고 있나. 회개하는 마음으로 가족을 생각하며 염려하는 마음, 이 회개하는 마음은 유익이 있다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아멘. 주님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염려가 찾아올 때 염려 해결책을 알려주십니다. 그것은 염려를 기도로 바꾸라는 거예요. 염려를 기도로 바꾸십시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것은 애시당초 염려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안 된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염려가 지나쳐서, 그리고 사탄이 그것을 부채질해서 염려가 증폭이 되어가지고 자기 일상도 망치게 되고 관계도 깨트리는 이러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이런 일들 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총 안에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단은 우리의 생각을 휘저어서 얼마나 문제를 비약시키고 증폭시킵니까? 옆에서 이렇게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것과 같습니다. 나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집중할 때에 염려할 것이 있지만 평안이 염려를 덮어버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걱정거리를 덮으시면서 우리가 다시 마음의 평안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염려의 문제를 극복하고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까? 첫 번째는 염려한다고 바뀌는 건 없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돌보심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실물 설교를 하셨습니다. 공중 나는 새를 봐라. 들의 풀을 봐라. 이렇게 하나님이 수고도 안 하고 길쌈도 안 하고 알아서 먹이고 입히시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자녀들을 그냥 내버려 둘 것 같으냐. 염려하지 말라. 믿음이 적은 자들아. 이렇게 제자들에게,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염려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은 저 들풀이나 공중의 새보다 훨씬 비교할 수 없이 더 소중하고 중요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지어 본문에서 보면 너무나 황송하게도 당시 최고의 지혜와 부와 명예 모든 걸 다 갖고 있었던 솔로몬보다도, 그가 입은 영광보다도 너희가 더 소중하구나, 더 중요한 존재구나, 이렇게 우리에게 들리는 것 같아요. 이 본문에 얼마나 황송한지 모릅니다. 삼십 절 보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나님을 신뢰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이웃 어린 아이들을 잘 알지도 못하는 아이들이나 조금 안면 있는 아이들에게도 부모님이 친절한데 하물며 자기 자녀를 사랑하지 않고 돌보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겠느냐는 말씀입니다. 하물며 너희는 이방인의 염려를 따라하지 말라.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들을 그냥 두실까 보냐. 만일 어떤 집에 청소년 아이가 아침 먹고 점심 끼니를 걱정합니다. 아침은 든든히 먹었는데 점심은 어머니가 줄까요 말까요? 주님, 점심을 또 먹었는데 저녁은 어떻게 할까요 주님? 땅을 파자니 힘이 없습니다. 빌어먹자니 부끄럽습니다 주님. 이렇게 걱정하고 염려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때를 기다리면 된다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의 인격적인 필요를 아시고 돌봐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삶에서 정작 중요한 것은 우리가 수고해서 얻은 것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마시는 공기, 흙과 물, 태양, 강, 호수, 바다 모두 하나님의 선물로 주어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배우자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배우자를 고른 게 아닙니다. 골라야 된다면 이성을 몇 명이나 만나봐야 될까요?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다 만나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그럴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겁니다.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받으면 되는 겁니다. 가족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영등포 교회에 교우분들이 모여서 이렇게 예배를 함께 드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옆에 계신 분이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코로나 때 아무도 없는 텅 빈 예배당에서 영상으로 골방에서 예배하는 것과 이렇게 함께 따뜻한 온기를 느끼면서 예배하는 것은 은혜의 차원이 다릅니다. 은혜의 중력이 달라요. 옆에 분에게 당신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한번 인사해 보시겠습니다. <laughs> 우리가 염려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인격적인 필요를 아시고 채우신다는 약속 때문입니다. 육적인 거, 정서적인 거, 영적인 필요를 다 아신다고 했습니다. 그 필요를 때를 따라 필요에 따라 채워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그 필요를 채워달라고 도와달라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에 근거해서 도움을 호소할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사랑은 입증이 좀 필요합니다. 십 대나 좀 사랑한다고 말만 하면 설레지, 중년이 돼서 말로만 하는 것은 안 됩니다. 그 고백에 따르는 입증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한다고 하실 자격이, 제가 자격 운운할 그런 처지는 아니지만 그러한 자격이 충분히 차고 넘치십니다. 왜요? 우리를 사랑한다고 하실 때 그냥 말씀으로 한 게 아니라 그의 사랑하시는 외아들을 희생 제물로 십자가에서 죽이기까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내어놓으신 사랑입니다. 그래서 염려가 찾아올 때, 삶이 공허할 때 십자가를 보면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그 십자가에서 하나님 사랑을 확증할 수가 있습니다. 그 확증된 사랑을 믿기만 하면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오게 됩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앞에 당당히 도움을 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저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할 수 있습니다. 채워주세요, 배고파요, 힘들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인간적인 기도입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 기도만 한 시간 내내 해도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상황을 이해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주십니다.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수 있다는 게 은혜입니까? 우리는 염려한다고 상황을 바꿀 수 없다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친히 돌보심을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먼저 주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말씀하십니다. 삼십삼 절, 삼십사 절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우리가 얼마나 과잉 염려하는지 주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시다는 겁니다. 내일의 염려를 당겨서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염려도 우선순위가 있는 겁니다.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 하나님 나라의 삶의 방식대로 살다 보면 나머지 것들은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형통함을 맛볼 수 있다 말씀하십니다. 이방인의 가장 큰 걱정은 재물이었어요. 예수님도요, 하나님 섬기는 것과 라이벌이 하나 있는데 우상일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우상과 같이 여겨지는 재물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 밖에 있는 삶은 재물이 우선순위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삶은 하나님을 구하는 삶, 하나님 나라와 의를 따라가는 삶이 우선인 삶입니다. 재물과 건강을 잃는 것은 이 땅에서 많은 것을 잃어버리는 삶 같지만 실상 신앙을 잃어버리는 것이야말로 구원의 삶과 영원한 생명을 잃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의 본질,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먼저 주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십시오. 먼저 주님의 나라와 의를, 주님을 구하는 삶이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염려가 찾아올 때 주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염려를 설교 준비하느라고 염려로 가득 찬 한 주를 보내면서 기도하자, 순간순간 기도로 맡기고, 이거 원고를 보니까 고치고 또 고치고 뭐 많이 부족하고, 그래서 늘 저는 어떤 기도를 늘 하고 오냐면은 오병이어의 어린 소년이 드린 도시락 있죠? 주님, 이건 제 도시락입니다. 풍성한 열매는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실 줄 믿습니다. 도시락이 좀 빈약해도 하나님은 그것을 풍성한 열매로 바꿔주시는 은총을 주세요. 그래서 우리의 염려가 찾아올 때 하나님께 맡기면 되고, 그 맡긴다는 게 기도입니다. 그래서 염려를 기도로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염려와 그 걱정, 근심 찾아올 때 기도할 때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옆에 분에게 한 번만 더 권면하겠습니다. 염려를 기도로 바꾸십시오. 네, 염려를 기도로 바꾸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십자가의 사랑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성도님의 역할은 염려 속에 빠져서 늪 속에 빠진 것처럼 너무나 거기에 갇혀있는 분을 흔들어 깨워서 십자가를 바라보도록 안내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시 중심을 잡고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하나님 백성으로 올곧게 걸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해 주시리라, 이 주님의 약속이 현실이 되고 사건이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형통함이에요. 형통함의 은혜와 형통함의 축복이 영등포교회 모든 성도님들 한 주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염려하고 걱정할 게 너무나 많은데 주님은 이 모든 것을 다 이미 알고 계시다고 하셨습니다. 믿음이 작은 자들아, 나를 신뢰하라, 나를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자가의 사랑으로 이미 주신 그 엄청난 은혜와 사랑을 신뢰하면서 오늘 나의 모든 염려를 주께 맡깁니다. 염려를 기도로 올려드립니다. 주님을 신뢰하는 한 주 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한 주가 되게 하시고 먼저 주님 나라 의를 구하는 인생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염려, 걱정, 근심 없는 날이 하루도 없지만 그 염려가 우리의 삶에 집을 짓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염려를 주님께서 이미 다 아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얼굴을 먼저 구하면서 염려를 기도로 바꾸는 삶을 실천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남은 모든 신앙의 여정이 염려가 아니라 기도로 채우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하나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며 그로 인하여 우리의 삶과 가정과 모든 교우관계가 평안이 넘치게 하여 주옵시고 형통함의 축복을 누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